여름이에요, 여러분. 여름이에요. 여름이랑 같이 왔습니다. <laughs> 자꾸 소중. 여름이 무슨 간식 좋아하냐면 그 여름이가 치아가 약해가지고 이빨이 약해서 약간 말캉한 그런 간식을 좋아한답니다. 왜 딱딱한 거를 잘 안 먹더라고요. 못 먹는 것 같아요. 이빨이 약해서. 지금 여름이가 지쳤어요. 왜냐면 한바탕 놀았거든요. 엄청 신나게 뛰어놀고 아까 숙소에도 올라와가지고 서연이랑 채영이랑 같이 놀다가 와서 진짜 잘 것 같아. 이거 브이라이브 키기 전에 여름이 졸고 있었거든요. 응? 오른쪽이 여름이냐고요? <laughs> 저 새롬인데요. <laughs> 여름이 표정 언짢은 게 아니라 지금 잠, 어, 자네? 자네? 지금 졸려요. 너무 오늘 너무 신나게 놀았어요. 지금 오자마자 숙소에서, 숙소에서 패드를 깜빡하고 못 갈아준 거예요. 근데 제일 패드같이 생긴 하얀색 체중계 위에 <laughs> 올라가서 오줌 싸고 서연이한테 딱 들켜서 서연이가 사진 찍었어요. 검거! 이러면서 사진 찍고. 오늘은 여름이, 어, 눕방이 될 것 같네요. 여름이의 눕방. 새롬이는 무슨 간식 좋아하냐고요? 내가 잘못 읽은 건가? 아, 맞네. <laughs> 세롬, 새롬이는 무슨 간식 좋아해? 저는 나 무슨 간식 좋아하지? 음, 저 과일? 과일 간식 좋아해요. 여름이 똑똑해요. 여름이 이거 코 이것도 하고 V도 하고 빵, 앉아, 손 다 해요. 근데 여름이가 아직 엎드려를 못해요. 진짜 다 하는데. 그래서 엎드려를 한번 알려줄까 해요. <laughs> 세상에, 나 여름이랑 오늘 되게 엄청 하이 텐션으로 브이라이브를 신나게 해볼까 했거든요. 근데 우리 애기가 자네. 자는 애 깨울 수도 없고. 어떡하냐? 기다려줘야지. 아, 아, 여름이 방송 태도 많이 불량하다고. 하지만 여름이는 봐줘야 돼요, 여러분. 셀럽님, 맞아요. 요즘 핫셀럽입니다. 셀럽님 피곤하세요? 어구, 어구. 피곤하신가 봐요. 어구. <laughs> 소리 냈어. 여름아, 너무 졸려? 어떡해, 언니 오늘 너랑 놀고 싶었는데. 자세 잡는다, 슬슬 자려고. 여름이를 위해서 카메라를 조금 낮출게요. 오늘만큼은 내 얼굴보다는 여름이를 살리기 위해. 어? 아예 둘 다 안 나오잖아. 어떻게 해야 되지? 어, 좋아. 어, 좋아. 다 나온다.
어떻게 여기 멀리서 보니까 콩이 세 개야. <laughs> 흰 세 개다. 귀여워. 안 귀여워요. 여름이 귀여워요. 새로미도 눕방이에요. 저 같이 누울까요, 여러분? 눕방 한번 할까요? 아, 너 좀. 또 간식 줄까? 간식? 간식을 한번 줘서 여름이가 그래도 오랜만에 플로버 앞에 왔는데 눕방만 하다가 가긴 아쉬우니까 그러면 그거 할까요? 여름이 개인기? <laughs> 바로 반응해. <laughs> 여름아, 언니 간식 줄게. 너 장난감으로 저 받침대 좀 할게. 자, 또 일로 와. 손. 아이고, 이쪽 손. 아이고. 일빵. 응? 잘했어요. 기다려. 먹어. 어, 어, 안 보였나? 똑똑하죠, 님? 하이파이브. 아이고, 예뻐요. 코. 아이고, 잘했다. 여름이 훈련은 너튜브를 보고 배워가지고 혼자 집에서 여름이랑 약간 훈련 말고 진짜 논다는 느낌으로 했습니다. 근데 여름이가 제가 고민인 게 여름이는 그 장난감을 이렇게 이렇게 막 물고 뜯고 놀 때도 있는데 이렇게 던지잖아요. 그럼 다른 개들은 갖고 오잖아요. 근데 여름이는 안 갖고 와요. 왜 그럴까요? 그래서 그런 훈련법이 또 있더라고요. 가져오게 하는. 근데 쉽지가 않더라고요, 얘는. 아직 성공을 못했어요. 아, 다른 분, 다른 개도 안 가져온다고. 귀찮아서 안 가져오는 거예요? 그런가? 아, 오늘 <laughs> 서연이 꿈 얘기 들-, 오늘 서연이 꿈 얘기 못 들었어요. 서연이가 자고 있었는데 여름이가 숙소에 와서 짖어가지고 그때 서연이가 딱 깨서 일어나자마자 여름이 반겨주고 그랬습니다. 저만 강아지 안 키우고 저희 멤버들 강아지 되게 많이 키워요. 지선이 강아지 많이 키우고요. 몇 마리 키우고 하영이, 하영이는 고양이도 있고 강아지도 있고 그렇답니다. 맞아요. 하영이 콜리. 우리 플로버분들도 강아지 많이 키우시나요? 한번 개모임 한번 할까요, 우리? 숙소에 강아지 많죠, 저희 숙소에 멤버들. <laughs> 멍멍이들. 여름이 지금 앞에서 앉아있어요. 쉬고 있어요. 지금 마음이 흔들리고 있다. 올까 말까.
여름이가 주인인가요? 새롬이가 주인? 그러, 그러게요. 여름이가 저를 키우는 것 같긴 하고. <laughs> 여름이가 아니라 여름이인 이유가 있냐고 하는데, 음, 처음에는 이제 저희 아빠가 제가 데려온 개여서 제 동생이어가지고 여름이를 새롬이랑 되게 이름을 비슷하게 하고 싶다. 그래서 막 이것저것 후보가 있었는데 또 여름이가 여름에 태어나기도 해서 그냥, 그냥 여름이로 하면 어때? 해가지고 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그 여름보다 뭔가 여름이 이렇게 쓰-, 글을 쓰는 게 되게 귀엽더라고요. 그래서 여름 말고 여름이 이름으로 하는 거 괜찮지 않아? 막 이랬었던 것 같아요. 몇 시에 태어났는지는 몰라요. 여름이가 태어날 때 제가 바로 데려온 게 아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여름이 순해요. 착해요. 겁이 많아요. 그래서 가끔 이렇게 보면은 되게 짖지도 못할 것 같잖아요. 근데 다른 강아지들 만나면 여름이가 사회성이 좀 부족한가 봐요. 그렇다고 집에만 놔두고 키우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. 되게 잘 나가거든요. 근데 나갈 때마다 그 친구들을 만나면 막 엄청 떨고 가까이 이제 놀자고 와도 막 놀래서 막 짖고 자기가 막 나는 강하다 말 센 척하려고 큰 강아지 앞에서도 막 막 이러면서 짖고 어떻게 하면은 그게 나아질까요? 그래서 저희가 여름이를 낫게끔 이렇게 사회성을 길러보자 하고 가족들 다 같이 강아지 놀이터 이런 데가 있더라고요. 그런데도 자주 데려가고 했는데 그때마다 애가 너무 떨고 막 도망만 다니고 무서워해가지고 되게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 여름이 엠비티아이요? 여름이 엠비티아이 뭘까요? <laughs> 여름이, 여름이가 이렇게 체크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. 여름이 엠비티아이. 캡처 타임이요? 캡처 타임 한번 갈까요? 캡처 타임. 쪼꼬 캡처 타임 한번 갈까? 갈까? 응? 여름이 캡처 타임 갑니다. 어, 여름이 너무 잘 쳐다보는데, 근데? 여름이 오늘 약간 저희가 와가지고 막 다 몰려서 사진 찍고 그랬는데 다들 스타견이라고 카메라를 너무 잘 본다고. 너무 귀여워. 콩색이야, 콩색이야. 어떡해. 여름이 이렇게 귀여우면 어떡해. 응?
<laughs> 콩자반, 콩자반 무엇이야? 여러분 캡처 많이 했죠? 여름이의 아주 쉬운, 여름이에게는 식은 죽 먹기인 캡처 타임이었습니다. 그러면은 저는 이제 그만, 여름이가 지금 또 바닥에서 자거든요. 재우러 가야 돼요. <laughs> 자기 얘기하니까 쳐다봐. 여름이를 재우러 가겠습니다. 오늘은, 오늘 하루는 여름이랑 스케줄을 같이 할 것 같아요. 바로 집에 갈 수 없어가지고 여름이랑 그러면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. 안녕 여러분, 안녕. 여름이 보여줘서 고맙다고. 여름이 예뻐해줘서 너무 고마워요, 플로버. 아이고, 진짜 졸린가 봐요. 계속 안기네. 안녕. 안녕. <laughs> 안녕. 바이바이. 또 봐요. 안녕.